아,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혀 아무런 생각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뭐 안내문을 읽긴 했는데 그 내용만 봤을 때는 어떤 거를 할지 또 전혀 감이 없었고요. 예, 일단은 뭐 그런 전혀 준비 안 된 <laughs> 마음으로 왔습니다. 어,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많은 준비를 하시는구나라는 되게 작은 부분들까지도 신경 많이 쓰시고, 그러니까 좀 어설프게를 준비를 안 하시더라고요. 얼마나 고생들 하셨겠습니까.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좀 다채롭기도 하고 어, 좋았어요. 아, 아무래도 제가 아들이랑 와서 그런가 고고장이 저는 가장 그래도 몸으로 부딪히면서 하는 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딸이 지금 그 수족구라 못 왔는데 만약에 딸이랑 왔었으면 미용실이 가장 기억에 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항상 하고 있는 다짐인데 못 지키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아빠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최대한 뭐 작은 거라도 좋으니까 많은 걸 함께 하자거든요. 근데 그게 오늘 이 행사도 그런 취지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생각을 더 굳게 만들어 준 것 같아요, 오늘 행사가. 그냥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와서 겪어보고 뭐 어떤 다른 말이 있겠습니까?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제가 예상한 것보다도 더 아빠와 아이랑 그 이끌어내는 그런 교감하는 시간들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아이들이랑 아버님들이 너무 즐거워하셨던 것 같아요. 또 선생님들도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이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하나 되는 마음으로 이렇게 행사를 어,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과거에 대한 시대에 살아왔던 부모님들 그런 추억을 되새기기도 했었고, 또 현재에 사는 아이들한테는 과거를 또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색달랐고, 또 요즘 복고가 다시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들한테도 더 즐겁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